여러분, 부익부 빈익빈 시대 살아남는 해법을 알려드립니다. 채널 고정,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부동산 DJ.
안녕하세요. 부동산 DJ 한정훈입니다. 자, 부디의 한수 오늘 주제는요, 부익부 빈익빈 시대 해법을 찾아라입니다. 자, 돈 있는 사람, 부자들은 계속 더 부유해지고 없는 사람들은 계속 가난해지는 부익부 빈익빈 시대. 여러분들은 어디에 끼길 원하십니까? 부익부 쪽에 끼길 원하십니까? 빈익빈 쪽에 끼길 원하십니까? 당연히 부익부겠죠. 자, 어떻게 해법을 찾을까요? 지금 시장은 다들 아시다시피 지금 상당히 예측 불허의 그런 시장으로 왔다, 이렇게 얘기들 많이 합니다. 먼저 세미나 먼저 공지할게요. 11월 13일 수요일 오후 2시입니다. 주제가 중요하죠. 이번 주제는요, 이제 11월 달이잖아요. 그래서 하반기 시장, 올 하반기 시장의 그리고 내년까지의 전체적인 시장 쪽집게 전망입니다. 쪽집게. 제가 2년 전부터 시장이 어떻게 될 거라고 계속 얘기를 해왔고요. 그리고 그것이 지금까지 맞아왔다는 거 제 동영상 보시면 다 아실 겁니다. 그리고 쪽집게 전망 및 돈 되는 빌라 투자처 공개. 자, 아파트를 사는 게 좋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 많지만 지금 아파트 가격이 상당히 많이 올랐죠. 그렇죠? 자, 아파트 말고 빌라. 빌라도 결국은 재개발이 되면은 아파트로 바뀌는 곳이죠. 적은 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투자처를 전격 공개하는 그런 시간 준비했습니다. 선착순 10명입니다. 전화 주십시오. 그리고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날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1대1 개인 상담은 수시로 진행을 합니다. 전화 주십시오. 개인 상담은요, 자기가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그런 어떤 모든 부동산에 관한 것들, 그리고 매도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될지 궁금하신 분들, 그리고 투자의 경험이 없으셨던 분들, 그런 분들 오시면은 아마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릴 겁니다. 자, 지금 시장은요, 상당히 어리숭해요. 일반인들이 보기에는요, 혼재가 되어 있는 주택시장이다. 제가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혼재가 되어 있다는 건 뭐냐면 지금 오르는 곳과 오르지 않는 곳이 지금 명확하게 갈려져 있다는 얘기예요. 즉, 고가 지역들, 비싼 고가 강남 3구 같은 그런 비싼 고가 지역들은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고요. 그리고 반대로 중저가 지역은 거래량 매매 물건이 쌓이면서 지금 오히려 가격이 하락을 큰 폭으로 하는 건 절대 아니고 거래가 안 되는 그런 지금 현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가 지역은 매도자 우위 시장, 파는 사람 우위 시장이라는 거죠. 중저가 지역은 매수자 우위 시장. 자, 이렇게 지금 양쪽으로 크게 지금 양극화가 되어 있는 그런 시장이죠. 그래서 혼재되어 있는 주택시장이에요. 자, 이게 대출 규제 여파가 지금 상당히 큽니다. 고가 지역이 올라가게 되면 중저가 지역도 따라서 올라가는 게 원칙이었는데, 그리고 또 그렇게 진행이 됐었는데 대출 규제를 정부에서 강하게 함으로 인해서 지금도 부동산 가격이 상승합니까? 하락합니까? 하면은 떨어지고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 상당히 많은데 지금도 상승하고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상승폭이 줄어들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시장은 지금 관망 중이다. 시장이 어떻게 될까? 조금 더 추이를 지켜보자. 이런 관망 중이다. 전체적으로 봤을 땐 그런 거고요. 부분적으로 봤을 때는 이 강남권이라든지 이 고가 시장들은 계속 신고가를 갱신하는 그런 상황이고, 그렇지 않은 지역들은 거래가 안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정확하겠습니다. 대출 규제 효과, 이거 얼마나 지속될까요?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대출 규제가 지금 현 정부에서 처음 하는 겁니까? 아니죠. 처음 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 모든 역대 정부에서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오르게 되면은 가장 먼저 시도하는 게 대출 규제입니다. 대출 규제로 집을 못 사게끔 하겠다. 모든 정부에서 가장 먼저 나오는 규제 대책이에요. 그런데 이것이 우리가 여태까지 쭉 해왔지만 효과는 항상 단기적이었다는 거 기억들 하십니까? 기억 안 나시죠? 우리 사람의 기억은요, 1년만 지나면 다 잊어먹어요. 그래서 이 대출 규제의 효과는 단기간에 불과하다. 그래서 자, KDI, 한국개발연구원에서 보고서를 냈어요. 한국개발연구원. 뭐라고 냈죠? 대출 규제의 효과는 쭉 역대 정부의 대출 규제의 효과를 분석을 해보니까 길어야 6개월이다. 길어야 6개월이다. 그래서 이것은 단기적인 효과만 있지 시장에 공급을 많이 하겠다는 정부의 시그널이 중요하다. 이런 얘기가 지금 이 한국개발연구원의 연구 보고서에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항상 대출 규제 효과는 단기간에 불과하다는 얘기를 많이 드렸죠. 그런데 이렇게 단기간인데 왜 대출 규제를 역대 정부에서는 계속해서 이렇게 시도를 하는 걸까요? 단기적이라는데. 그것은 바로 강력한, 강력한 효과를 내기 때문이에요. 바로 시장에 강력한 효과를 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오래 가지 않더라도 일시적으로 사람들의 어떤 심리라든지 이런 걸 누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대출 규제를 알면서도 다 이렇게 모든 정부에서 지금 시도를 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금리 인하의 효과는 지금 금리 인하가 미국이 0.5% 기준금리 인하를 했죠. 11월 달에도 인하를 할 것이냐 말 것이냐 지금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지금 한 번 내렸잖아요. 0.25포인트. 자, 근데 이 금리 인하가 되면은 이게 상당히 파급 효과가 클 것 같잖아요. 금리 인하 되면은 바로 우리 당장 대출 받았던 그런 이자, 내는 이자가 돈을 빌려서 은행에서 돈을 빌린 그 이자가 당연히 적게 들어갈 거고요. 그래서 상당히 이게 효과가 이 부동산 시장에도 상당히 크리라고 생각이 됐는데 별로 반응이 없다. 그래서 혹자는 이미 시장의 금리 인하가 반영이 돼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 자, 그런데 그것이 아니고요. 금리 인하의 효과는요, 단기적으로 나타나는 게 아니고요. 중장기적으로 나타나요. 중장기적으로 발생해. 중장기적으로. 자, 금리 인하가 되면 어떻게 돼요? 시중에 돈이 많이 이제 넘치는 거죠. 시중에 돈이 많이 넘치게 된다는 의미는 뭐예요? 그 돈들이 과연 어디로 흘러 들어갈 것인가? 이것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금리 인하가 된다는 의미는 돈이 시중에 많아진다. 유동성이 늘어난다. 이 늘어난 돈들, 이 돈들이 과연 어디로 갈까? 어디로, 전부 은행으로 가서 저금을 할까요? 물론 그럴 수도 있죠. 하지만 상당수의 돈들이 자산시장으로 흘러 들어간다는 겁니다. 자산시장의 대표적인 시장이 주식시장과 부동산 시장이죠. 그래서 이 금리 인하, 유동성이 증가하게 되면은, 금리가 인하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기업들이 다 돈을 빚을 내서 은행에 돈을 빌려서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자 비중이 부담이 줄어들게 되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고용과 고용도 늘리게 되죠. 생산도 늘리게 되고, 또 개인들은 소비를 늘리게 되죠. 자, 그렇게 되면서 경제가 이제 선순환 구조로 활성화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금리 인하가 유동성이 많아진다는 의미는 단기적인 효과가 별로 단기적으로는 효과가 없을 것 같이 보이지만 중장기적으로 효과가 크게 발생을 한다. 이것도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양극화는 지금 진행 중이다. 이런 얘기 뭐 제가 10년도 넘게 먼저 얘기를 드렸어요. 양극화는 점점 커져간다. 예전에 우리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이 서울과 지방의 집값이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차이는 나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이 서울에서도 강남과 강북의 집값이 그렇게 어마어마한 차이 났습니까? 오히려 초창기에는 강북이 더 집값이 비쌌다는 거 아십니까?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점점 격차는 지금 벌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양극화는 점점 극대화된다. 점점 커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앞으로 시간이 가면 갈수록 우리는 어떻게 된다? 초양극화 시대로 진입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 양극화가 된다는 의미를 우리가 잘 알아야 되는데, 양극화가 커지게 되면요, 모든 지역이 아무리 시장 상황이 좋고 하더라도 부동산 가격이 모든 지역이 다 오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르는 곳만 오르고 오르지 않는 곳은 안 오르는 그런 시기가 된다는 거죠. 그러면 양극화 시장에서는 뭐가 중요해요? 지역 선택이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지역 선택. 어디에다가 투자를 해서 내가 이익을 극대화할 것인가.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이미 남들이 다 아는 강남, 다들 들어가고 싶어 하죠. 강남. <laughs> 뭐 교육, 그 다음에 일자리, 양질의 일자리, 그 다음 교통, 학군, 뭐 이런 거 다 잘 돼 있어. 그러다 보니까 다들 들어가고 싶어요. 하지만 너무 비싸. 들어갈 수가 없어. 너무 비싸서. 즉 현금 부자들, 돈이 많은 부자들이나 집을 살 수 있는 그런 좋은 지역이라는 거 너무 아시죠? 내가 여력만 되면 다 들어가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줄을 섰죠, 사실은. 자, 그런데 우리는 재테크적인 측면에서 우리가 이익을 내기 위해서 생각을 해보자고요. 이익을 내기 위해서는 이미 좋은 지역은 이미 비싸요. 내가 돈이 어마어마하게 많지 않은 한. 이런 지역에 들어갈 게 아니라 앞으로 좋아질 지역, 미래에 좋아질 지역으로 우리는 투자를 해야 된다는 것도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름값만 너무 믿지 마시라는 얘기예요. 앞으로 좋아질 지역도 아직 많이 있다는 거죠. 그런 지역을 우리가 어떻게 선점해 들어가느냐가 투자의 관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남들이 움츠리고 있을 때 우리는 움직여야 됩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혼자 움직이기 싫어해요. 항상 같이 움직이기 싫어해요. 그렇죠? 대중은 어떻게 해요? 늘 한꺼번에 같이 움직여. 같이 움직여. 같이. 그래야지 손해를 보더라도 같이 보고 이익을 보더라도 같이 보는 거. 그러면 안 돼. 재테크에서는 남들보다 반발자국이라도 먼저 가야 되는 게 재테크의 기본 원칙입니다. 제가 올해 1월이 변곡점이 왔다. 1월이 변곡점이라는 거는 꺾이는 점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거래량을 보니까 올해 1월달이 꺾이는 점이 올해 1월달에 생겼다. 이제부터 상승 국면으로 거래량이 많이 늘어날 것이다. 1월달에 얘기했습니다. 만약에 2, 3월달에 우리가 아파트를 샀든 빌라를 샀든 얼만큼 이익을 냈을까요? 최소한 몇 억씩은 이익을 냈겠죠. 아파트는 몇 억 이익 났습니다. 거짓말이 아니고요. 하지만 사람들은 다 그때 움직이지를 못했어요. 왜? 전부 다 떨어진다고 하니까 그때는 계속 떨어진대. 지금도 유튜브나 이런 데서 폭락, 내년 시장에 폭락한다고 또 얘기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은 10년 내내 주구장창 폭락이에요. 바꾸질 않아, 바꾸질 않아. 어떠어떠한 이유로 폭락. 하다못해 미국이 또 경기가 안 좋아져서 폭락한다. 우리나라의 영향을 받아서 또 폭락한다. 이런 얘기도 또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든지 폭락으로. 그런데 여러분들 언젠가는 폭락하겠죠. 언젠가는 폭락할 수도 있죠. 그렇죠. 하지만 우리 2년 전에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그때 집 사지 말라고, 또 올해 초에 집 사지 말라고, 더 떨어질 거라고. 만약에 그때 샀으면은 상당히 이익을 냈겠죠. 이제는 그런 말에 현혹되면 안 된다는 거 여러분들 아셔야 됩니다. 한 발 먼저 가야, 한 발을 먼저 못 가면 반발짝이라도 먼저 가야, 남들보다 먼저 가야 이익을 훨씬 더 크게 낼 수 있다는 것도 아셔야 돼요. 항상 같이 움직이면 안 돼요. 재테크는 그렇습니다. 내가 돈을 벌어야 되는 거지 남들하고 같이 번다? 못 벌어. 우리 복권도요. 복권도 마찬가지잖아요. 당첨되는 사람이 한두 명이면은 우리가 상당히 많은 돈을 가져올 수 있지만 당첨되는 사람이 30명이야, 30명. 그러면은 거기서 돈이 쪼개지잖아요. 재테크도 똑같습니다. 남들하고 똑같이 움직이면 안 돼요. 항상 남들보다 반발짝이라도 먼저 가야 되는 거죠. 그리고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이 지하철 역세권, 이 역세권은 투자의 우선순위다. 앞으로 개발을 할 때는요, 모든 역세권을 중심으로 해서 개발이 된다는 것도 머릿속에 꼭 집어넣고 계셔야 돼요. 역세권이 아니면 개발하기 어렵다라는 거. 반드시 역세권에 위치해야 된다. 이거는 아파트든 빌라든 무조건 역세권에 위치해야 돼요. 아, 역세권은 비싸잖아. 아파트도. 아무래도 역세권이니까 더 비싸죠. 하지만 그 비싼 것이 역세권에 붙어 있어야 경기가 불황이라고 해서 침체돼서 집값이 떨어지더라도 역세권은 덜 떨어진다. 가격은 더 비쌀지 모르지만 덜 떨어진다. 다른 역세권이 아닌 지역보다. 그리고 반대로 오를 때는 다른 지역보다 훨씬 많이 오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역세권의 가치, 이거 제가 많이 얘기를 드렸는데 이건 머릿속에 기본적으로 넣어놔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재개발은 우리가 재개발 투자를 하라고 제가 말씀 많이 드렸죠. 재건축 투자도 하면 됩니다. 하지만 지금 양극화가 커지는 시장에서 재건축 투자를 하려면 좋은 입지, 좋은 곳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요. 10억 이상의 돈이, 현금이 있어야지 그런 유명 재개발, 재건축 지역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재개발은 그렇게 돈이 없어도 우리가 쌈짓돈을 목돈으로 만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이 재개발에 있다는 거예요. 자, 모든 종류의 재개발, 신속통합계획, 역세권 개발, 모아타운 등등등 모든 재개발에서 핵심은 뭐예요? 바로 사업성입니다. 사업성. 이 사업성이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에 따라서 사업이 진행이 되느냐 안 되느냐가 결정이 된다는 거예요. 특히 최근 한 2년 반 동안 계속 원자재 값 올랐잖아요. 그렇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런 것들 때문에 중동전쟁도 지금 하고 있고 계속 오르니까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잖아요. 사업성이 떨어지게 되잖아요. 이게 건축비가 계속 올라가니까 원자재 값이 오르다 보니까 인건비도 오르고 다 오르잖아요. 그래서 이 사업성이 없는 곳들은 이 재개발 우리 투자의 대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제는 불가능해요. 재개발이. 안 돼요. 사업성 좋은 것만 무조건 찾아 들어가면 돼. 그리고 또 하나, 주민 동의율이 높은 곳, 주민 동의율. 아무리 좋은 지역도요, 주민들이 반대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요즘은 주민들의 의사결정권이 커져가지고요, 훨씬 커져서 주민들이 반대하면 안 돼요. 30%만 반대해도 안 돼. 근데 왜 반대할까요? 자기한테 이익이 없으니까 반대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이익이 크면은 반대 안 하겠죠. 뭔가 이익이 안 된다고 생각할 때 반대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주민들의 재개발하자는 동의율이 높은 곳은 무조건 개발됩니다. 하지만 반대가 많으면 개발되기가 어렵다라는 것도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지역들을 찾아가야 되는데 사실은 일반인들은 이런 지역을 찾기가 상당히 어렵죠. 아무리 공부를 한다고 해도. 그래서 전문가가 사실은 필요한 것입니다. 자, 한강변 역세권 투자는 1순위 투자처죠. 무조건 한강변 끼고 있다. 역세권이다. 그럼 무조건 들어가셔도 됩니다. 자, 한강변, 강변은요, 뭐 선진국들 다 마찬가지지만 부자들은 항상 강을 끼고 살고 있어요. 한강변에, 이 강변에 있는 집들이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전체 집에 비하면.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희소 가치를 가지고 있는 게 이 강변에 있는 집들입니다. 그래서 향후 모든 개발은 역세권을 중심으로 해서 진행이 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역세권의 가치는 가면 갈수록 커진다라는 거 이해하셔야 돼요. 그래서 무조건 역세권을 비싸더라도 역세권에 무조건 붙어 있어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단독주택 빌라 밀집지역, 이 단독주택이나 빌라 밀집지역 이런 곳이 재개발되는 곳이잖아요. 재개발. 여기에 아파트가 있으면 아파트는 빼고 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재개발 지역은 아파트가 없는 단독주택이나 빌라 밀집 지역들이 개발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어떤 낡은 동네, 빌라나 단독주택이 있는 동네들을 지금의 어떤 시각으로 보면 안 돼요. 현재의 시각으로 보면 안 되고, 거기가 나중에 아파트가 젖었을 때 과연 어떻게 될까? 이 미래의 눈으로 봐야 돼. 미래. 미래의 가치를 보는 눈을 키워야 됩니다. 현재 가치가 아니고, 지금 현재는 다 낡았어. 낡고 지금 형편없어, 동네가. 하지만 거기가 나중에 아파트가 들어오면서 어떻게 바뀔까라는 것을 상상을 해보는 이 미래 가치를 보는 눈을 키워야 된다는 거예요. 부동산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감을 익히게 되면은 투자가 상당히 쉬워집니다. 내가 여력만 되면은, 즉 내가 돈만 있으면은 투자해서 여긴 투자해서 이익을 낼 수 있다. 이런 확신을 본인이 가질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오늘 제가 강의를 이렇게 쭉 해드렸는데 어떻게 공감이 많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래서 재개발 투자는 이렇게 합니다. 어떻게 해요? 많은 분들이 재개발은 장기간 투자이기 때문에 그거 아유, 그거 어떻게 10년 이상 언제 지금 들어가 거기 지금 투자를 해놓냐. 너무 길어, 재개발은 시간이. 천만의 말씀이죠. 그렇다면은 재개발 투자하는 사람들은 전부 다 그 10년 이상 장기 투자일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재개발 투자는요, 초기 단계에 들어가야 이익이 극대화됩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새 아파트를 입주를 하잖아요. 새 아파트는 이미 가격이 형성이 돼 있어요. 그렇죠? 물론 새 아파트니까 시간이 지나면 좀 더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은 일단 가치가 어느 정도 반영이 돼 있단 말이에요. 이 아파트 가치가. 하지만 우리는 재개발은 어떻게 해요? 초기 단계에 들어가면은 단계 단계마다 가격이 오른다는 거죠. 단계 단계마다. 아무것도 없던 지역이 동의서를 막 걷어요. 재개발하려고. 동의서를 걷으면 어떻게 돼요? 여기 왜 동의서를 걷지? 사람들이 움직여. 가격이 올라요. 그렇죠? 그리고 구역 지정이 만약에 됐다. 동의서를 걷어가지고 구역 지정이 됐다. 그럼 가격 많이 뜁니다. 조합 설립이 됐다. 또 뜁니다. 이 단계 단계마다 가격이 뛰기 때문에 이 단계 단계마다 가격이 뛸 때 내가 어느 시점에 어느 타이밍에 팔 것인가를 고민하는 게 재개발 투자예요. 자, 입주할 때까지 가지고 가는 거는 이거는 실거주의 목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은 아니 한남 뉴타운이 2003년도에 지정됐는데 아직도 지금 공사하고 있습니까? 안 하고 있어. 그렇죠. 최소한도 지금 벌써 20년이 지났는데 2003년도면은 그럼 이제 언제 입주해요? 앞으로도 입주 3구역, 한남 3구역 같은 경우도 지금 관리처분 떨어지고 이제 그 이주하는데도 상당한 시간이 걸릴 거고요. 이주하고 철거해서 보통 공사하기 전에 철거하죠. 철거해서 입주 때까지, 준공 때까지 보통 평균 3년 썼습니다. 3년. 근데 지금은 3년도 더 걸려요, 사실은. 그러면은 앞으로도 한남 뉴타운 3구역, 제일 빨리 가는 3구역도 한 5년은 걸리거든. 최소한. 그러면은 거의 뭐 한 20, 한 6년, 7년 걸리는 거예요. 어떻게 기다려? 거기 들어갈 분들은 그냥 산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거기. 투자라는 건 그런 게 아니고요.
이익이 나면은 어느 정도 내가 충분한 이익이 났다 그러면 매도해야 돼요. 매도하고 다른 곳으로 갈아타기를 하려고 항상 머릿속에 염두에 두고 하는 것이 재개발 투자지, 그냥 무턱대고 끝까지 주구장창 입주할 때까지 가져가는 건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 재개발에 대한 시각을 좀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입주할 때가 아니고 이익이 나면 매도할 수 있기 때문에, 타이밍이 있기 때문에 재개발 투자가 우리한테 이익을 줄 수 있는 그런 상당히 아직까지는 이익을 줄 수 있는 그런 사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했고요. 13일 날 세미나 공지 하반시장 쪽집게 전망. 제가 여태까지 맞춰왔어요. 자, 돈 되는 빌라 투자처 공개. 자, 윈스턴 처칠이 이런 얘기 했습니다. 비관론자는 모든 기회에서 어려움을 보고 낙관론자는 모든 어려움에서 기회를 본다. 지금 시장이 좀 주춤주춤 하니까 또 다시 그 비관론자들이, 아니 폭락론자들이 집값이 또 내년 시장이 폭락할 거다 이렇게 지금 많이들 얘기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폭락한다, 이 비관론자들, 폭락론자들하고는 밥도 같이 먹지 마라. 왜냐하면 도움이 하나도 안 되거든요. 사람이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어떤 마인드요? 모든 어려움 속에서 10개 중에 9개 어려움이 있더라도 한 가지의 기회가 있다면 그 기회를 찾기 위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도움이 훨씬 되지 않을까요? 주변에서. 절대 뭐든지 안 돼, 안 돼 하는 사람들하고는 같이 밥도 먹지 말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여러분, 비관론자는 모든 기회에서 어려움을 보고요. 낙관론자는 모든 어려움 속에서 기회를 찾습니다. 처칠의 명언입니다. 자, 오늘 부디의 한수 여기까지입니다.
한정훈의 부동산 DJ에서는 여러분들의 고민을 기다립니다. 영상을 보시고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은 지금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